어, 왔어? 일찍 끝났네?
정환이는요?
장안동 복귀 안 하고 바로 퇴근할 거야.
아, 요새 일 없어서 매주 로또 오만 원씩 사시잖아요. 스케줄 잡는 게 낫죠.
그래라 그래. 아유, 하여튼 뒤지게 열심히 살아요 우리 차수형.
열심히라도 살아야죠. 그래도 남들만큼 못 살 텐데.
에어컨? 아, 알겠어. 그거 오면 내가. 어, 알겠어. 잠깐만. 어, 바꿔줄게. 어, 알겠어. 아. 잠시만.
네, 전화 바꿨습니다. 뭐 먹을래?
우리 아빠 개쓰레기인데 니네 엄마도 사람 보는 눈 없나 보다.
이번에도 실패하면 다신 이 짓거리 안 해.
사람 패는 개쓰레기가 나 니네 아빠보다? 시궁창 피해보겠다고 지옥을 고르는 병신이 어딨어. 씨.
뭐래도 낙원은 못 되니까.
내가 데리러 갈까?
아, 윤대. 윤대.
야, 너 여자를 부른다고 얘기 안 했잖아.
냉. 지금 얘기할게요. 수정이랑 예미 불렀다.
어, 나 간다.
네 가면 수정이는, 수정이 가면 예미는.
아이씨. 아, 몰라. 네가 알아서 해.
어, 야.
아이,
그냥 아예 호감이 없는 거야.
없어 그런 거.
아, 왜 그렇게 사냐, 그렇게 생겨갖고 진짜. 근데 너 술 좀 하지?
못 먹진 않지.
야, 이윤대! 이거 언제까지 그럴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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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야? 여보세요?
음.
가자, 집에.
꺼져. 아빠가 나 찾아서 데려오래. 마저 팬다고?
이걸로 갈아 신고 가. 학교 가야 되잖아. 빨리. 앞으로 내 방에서 자. 니네 아버지 나한테 쪽팔린 꼴 보이기 싫어서 안 그러실 거야.
너 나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는데?
네가 나였어도 똑같이 그랬을걸.
추워. 집에 갈래.
아, 잠깐만.
뭔데?
바르라고.
일어나가지고 뭘 발라.
발라줘?
아, 내가 할게 그냥.
너 되게 잘생겼다.
갑자기? 어. 아, 씨. 뽀로로 미쳤냐니? 야, 나 네 신발 신는다.
구리다며.
내 거도 존나 구려서. 됐냐?
그래, 신어.
야, 내 거 어차피 버릴 거니까 신을 거면 신던지.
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지금 사거리요. 한시포차 안쪽 골목 맞나요? 조심히 하세요.
어, 여보세요? 어, 바쁘냐? 그 저기 그 돈 좀 붙여줘라. 예, 아버지가 이거 해결한 다음에 바로 붙여줄게.
알겠어요. 엄마한테 전화하신 건 아니죠? 아니면 됐고요.
어, 내가 택배 보낸 거 그거 받았냐?
아버지 이제 저희 거기 안 살아요. 나중에 주소 보내드릴게요.
나 궁금한 거 있어. 너 아빠 닮았어?
아니,
아줌마랑도 안 닮았잖아.
아무도 안 닮았어.
다행이네.
너도 아저씨 안 닮았어.
알아.
잘 자.
그 담임 선생님 머리 잘랐대. 저번에 봤을 때 허리까지 왔는데. 모를 수가 있어야지. 주기적으로 뵀는데. 지겨워 죽겠다, 윤대야. 너 학교 관둘래? 지 애비가 아무것도 못 해줬어도 알아서 잘 큰 거 봐라. 근데 넌 뭐가 문제야? 내가 다 해주는데.
그게 문제야. 아무것도 해주지 마.
넌 대체 누굴 닮았냐?
아무도 안 닮았어.
네가 버렸어?
뭘? 아, 그거 언제 만에 냄새 나길래.
물어볼 수 있었잖아.
아, 그걸 물어보고 버려. 다 썩었던데.
안 버렸으면 이유가 있었겠지.
이제 와서 실패한 게 아까워? 다 썩어 빠진 과일이나 끌어안고 있을 만큼?
선 넘지 마. 나 너한테 관심 없어. 니네 아버지나 너나 가족으로 생각한 적도 없고.
야이씨.
엄마한테 가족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서 노력한 건데. 네 말이 맞아. 이번에도 실패한 것 같다.
너 그거 무슨 뜻이냐?
나 너랑 가족 못하겠다고.
컴플레인 걸어도 똑같네.
좀 걸려. 게임이라도 해. 아저씨는 잘 지내시지?
죽었는데?
연락 안 했잖아.
사는 내내 사는 일에 연락도 안 할 텐데 죽으면 죽었다고 연락해? 아예 모르는 사이보다 족같잖아 너랑 나. 너 가라. 가라고 이씨. 응. 있었네. 아, 술 사올걸. 자기 있는 줄 알았으면.
언제까지 이럴 거냐고. 오늘 하루 줄게.
수혁아, 저 이사 가도 될까? 아니, 대출을 좀 받을 일이 있는데 안 나오더라고. <laughs> 집을 좀 작은 데로 이사할까 싶어. 네가 월세를 내주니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서.
아버지 일이죠.
지겹지. 다들 그거 아니라고 아니라고 해도 남으로 대하는 게 되지도 않고.
제가 오늘 붙여드릴 테니까 이사는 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남자친구분 어디 가셨나 봐요.
아, 헤어졌어요. 이 사람은 뭘 해도 달라지진 않겠구나.
너 지금 갈 데 있어?
바쁘게도 산다.
뭐 마실래?
몇 살이야? 예뻐? 어린가 보네. 나보다 어려?
여자 아니야.
그럼 남자야.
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.
니 진짜 남자랑 잔다고?
그러니까 오래 지낼 생각은 하지 말라고.
너 협박이냐?
아닌데?
그럼 안 들어도 상관없겠네. 너한테서 냄새나. 씻어.
뭘 몰라. 너 좀 심플하게 좀 생각해라. 너 걔 데리고 평생 살 거야? 아, 좀 책임질 수 있는 일만 해. 따지고 보면 반년같이 살았다며. 아, 이 새끼가 아까부터 진짜 씨. 어떻게 해?
네, 맞는데요.
뭐 주먹.
계산만 하고 가라.
엄마한테 얘기 못 들으셨어요? 저 이제 돈 없어요. 신고하세요. 죄송합니다.
묻잖아, 물어보잖아. 내가 얼마나 대단한 죄를 졌길래 내 객지 나간 사이에 네 엄마를 빼돌려.
그만하시고 좀 앉으세요.
수영아, 네가 한 거 그거 실수 아니다. 실패지.
저기요. 저기요.
갈 데 있으면 가. 내가 알아서 할게.
알아서 뭘. 힘들면 힘들다고 해. 괜찮은 척을 할 거면 좀 제대로 하든가.
안 늦게 올게. 저녁 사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
재작년에 월세 모자라다고 해서 나한테 그 돈 빌려간 거 기억나? 어, 육만 원 말고 육만 팔천 원 새끼야. 아, 네 일본 직구 한다고 빌려갔던 거.
직접 돌아다니면서 수금하는 건 영화에서밖에 보지 못했다? 음... 범죄도시 같은 거? 아니 뭐 할 건데 그 돈으로.
괜찮네.
더는 못하겠어요.
니네 아빠 얘기하려던 게 아니고 너 얘기하려고 온 거야. 윤대 아버지 전화 받았어. 재혼한다며. 그런 거 마음 쓸 만큼 좋아했던 거 아니야. 뭐 비슷한 사람들끼리 비슷하게 만나서 편했던 거면 몰라도.
야, 야, 야. 아, 참. 그렇게 해서 부서져? 어?
저 술 좀 사주세요.
사실대로 말하면 봐주세요.
들어보고.
약속하면 말아.
장난해?
니네 아버지한테 전화 왔었는데 아, 니 어디 있는지 불라고 존내 뭐라 하잖아. 집에 찾아오겠다고. 야 솔직히 이제 우리 나이도 있는데 언제까지 집 나가 살 수도 없고.
쫄아가지고 씨발 일러 바치기나 하고. 야, 너 나 위하는 척 존나 하는데 사실 네 위한 거잖아.
그렇게만 생각해.
어, 그게 사실이니까.
이걸 어떻게 된 게 아직도 그렇게 니밖에 모르냐. 그 형도 나가라고 못하지. 네가 아버지 죽었다고 뺑기까지 쳤는데 아니었으면 네 받아치지도 않았을 거고.
네가 씨발 뭐라는.
아무것도 몰라! 근데 넌 알지 내가.
내가 결혼식에 왜 필요한데? 제발 좀 그만 보자고.
그냥 죽었다고 해. 나 죽었다고, 아들 죽었다고 하라고. 제발.
아저씨 재혼하신다며. 너 여기 있는 거 모르시지?
그게 왜?
그게 왜?
그 새끼 살아있는 게 문제야? 살아있는 줄 알았으면 자처해서 다시 볼 일 없었을 텐데. 그래서
너도 감당 못하는 네 상황을 나한테 감당하라는 거랑 뭐가 달라 지금. 나 네 진짜 친형 아니야.
나 그딴 착각한 적 없어.
뭔데 그럼?
그래 몰라 씨발! 모른다고.
병신 지가 아직도 형인 줄 아나 보다. 이렇게 넘기면 될까? 씨발 왜 이러냐고!
이번엔 그만하자고 못할 테니까.